First blood. Okay.
뚝배기 쳐맞을래? 어디 강영우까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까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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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한. 그, 어떻게, 좀 더, 어떻게, 어떻게 안 돼? 그렇지! 역시! 홀리 쉣! 호호호! 어디 형기로?
自分自身の こと がわ からないのは 厄災だ。
집 가야 돼. 이거, 이거 집 가야 되나?
理解するだけでは足りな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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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何も見 えない。
졸라 안 누리네. 어시야, 너 들어와라. 우와, 저걸 살아? 아씨.
いつからでも遅くない。
뭔데, 저거? 안 추래. 프랭크 뭔데? 갱 올라고?
この私を倒せる人は
아! 아! 어우, 살았다. 어우!
考え、感じろ。
아! 파샤 타워 왜 맞아, 이씨.
見えない。
아, 졸라 아깝네, 이씨. 스킬, 스킬 다 뺐는데? 힐링. 그렇지. 내려간다. 저거 뚝배기 한 대씩 딱딱이면 딱이다, 저거. 딱딱! 요거 맞춰야 됩니다, 요거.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여기 숨었잖아. 어딨어? 알투스 어디 갔어? 알투스 도망갔어요? 아. 나이스, 절칼. 어, 미니언.
오오오오. 오오오오. 살려줘! 우와! 야, 이씨. 니들 팀이야? 어우, 잡았다. 그래, 나이스. 저거 어떡하지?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아! 아! 와씨. 프랭코 나만 노리네. 아씨. 나한테 왜 그래요, 프랭코, 이씨. 다음 판 뭐라고요? 멈춰거라! 그렇지! 다 잡았어. 끝났어. 이거 끝났어. 이거 끝났어. 이거 끝났어. 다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넥서스, 씨. 십오 초? 아, 미니언 한번 나올 텐데, 이거? 제발, 오 초, 사 초, 사. 이겼다! 어우! 어우씨. 물어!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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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리 쉣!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아, 왜 탱커가 여기 왜 있어요? 이씨. 아, 씨. 무슨, 무슨 일이냐, 이게. 그럼 다른 라인은. 야, bottom이 둘인데!
와, 맞는 거냐, 이거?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와, 아, 맞는 거냐고, 이거. 그렇지! 나이스! 역시, 포폴 쿠파, 이씨. 어, 나 이 대, 나도 이 대 이 대야, 이씨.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아, 아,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진짜. 타케다, 이씨! Bottom 밀고 생각해. 그렇지.
갑자기 내게 나타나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뭐야? 죽여, 강아지 죽여! 아! 야, 세례야? 아니잖아. 아. 어, 너무 앞에야. 좀 뒤로 좀 와요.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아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아니, 들어갈 때와 나올 때를 구별을 못하네. 애들 뒤, 거기서 따라오면 되는데 왜 안 오지?
매번 야야야야야.
포폴은 사기 진작이 좋아요. 몰라, 사기 진작이야. 나는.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아, 좀 뭐. 특이한데. 이렇게 불리하게 싸우지? 봐봐, 졸라 유리하잖아. 어? 그냥 레벨 싸우면 다 이긴다고, 어?
나만 믿으라고, 어? 우리 편. 아시겠어요? 나만 믿어요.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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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나타나준 너.
아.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자, 대놓고 나만 노리는구나, 어? 두한이. 전두환이 대놓고 나만 노려요, 그냥. 얼마나 가나 봅시다.
매번 야야야야야.
이거 top 밀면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top 타워 밀면? 아, 끝나고 끝내. 이기긴 이겼는데, 이씨. 상처뿐인 승리다, 이씨. 이야. 빡세다, 듀오. 어? 야, 이렇게 어거지로 막, 어거지로 막 들어가고 막, 어? 막 이래야 되는 건가, 이거? 야.